다른 게임도 좀 하다 오시고. 오늘은 강선이 형이 했던 이 말, 저는 이 말이 진짜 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해당 당사자도 딴 게임 많이 함. 보니까 저번에 무슨 뭐 콘솔 무슨 배달 늦게 왔다고 꿍시렁대는 거 보니까 게임에 진심이긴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매일 RPG를 하는 <laughs> 것만큼 지루한 게 없어요. 매일 전력을 다하지 않아요. 저는 가늘고 안전하고 안전하게 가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서 게임도 비슷하게 해요. 저는 매일 대충 합니다. 하지만 매일 대충이에요. 그렇게 한 다음에 조금 지루할 때 되면은 딴 게임 하는 거예요. 저도 롤체? 롤 뭐 이런 거. 최근에 이제 몬헌 월드를 하도 추천을 해서 입문했고, 붕타레일 찍먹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나왔던 그 데드 아일랜드 2 이거 친동생이랑 스토리 정주행 중간중간에 계속 하고 있어요. 안 멈춰요. 그리고 이제 나오는 5월 10일에 나온, 제가 지금 제가 살면서 그렇게 기대했던 게임이 몇 없는데 젤다 신작 해야 되고, 그리고 그동안 나왔던 포켓몬 수바 버전이랑 썬문 빼고 다 했어요. 디아블로 4 같은 경우는 액트만 밀어볼까 생각하고 있고, 스트리머분들 신작 게임 같은 거 있으면 다 일단 초반 리뷰 다 보고, 유튜브 같은 거에서 나오는 신작 정리라든지 최근 이제 나온 리니지 라이크류 뭐 이런 거 리뷰 같은 거 다 보고, 로아에 매여있을 시간이 없어요. 그러나 매일 대충 하죠. 저는 RPG를 하면서 서브 게임을 안 한 적이 없어요. 이게 장수 비결임. 옵치 top rating 3400, 아나 유저, 둔피 나오고 접음, 둔발롬, 서든어택 랭킹 3등, 특문 스타일 클랜이었음. 그러니까 이런 거 다 했어. 그러니까 왜냐면 맨날 맨날 하는 게 똑같거든. 그리고 옛날 RPG는 무조건 낙사야. 그럼 지루하잖아요. 그거 하다가 그냥 몇 마리 잡고 나와서 딴 거 해. 딴 거 몇 판 하면 재밌어. RPG를 다시 왔을 때 크게 막 지치거나 거부감이 없어요. 그냥 그렇게 해야 오래 하는 것 같더라고. 메인 게임은 정해두고 로아로 정해두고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렇게 하면은 롤 칼바람이 그렇게 재밌다니까. 게임을 한 것만 해도 게임 나열해보면은 되게 많아요. 프리스타일 풋볼, 그 다음에 프리스타일 플스방 많이 갔었고, 플스방 FPS 거의 다 했고, 플스방에서 오만가지 게임 다 했지. 막 그 진상홍보사 WWE 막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거 하고 막 위닝은 안 했어. 근데 아, 나 위닝 못 하겠더라고. 난 축구 게임이랑 별로 안 맞아. 그렇죠. 오투잼 리듬 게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병행하면서 다 했었어. 뭐 파판, 창세기전, 환세취호전, 뭐 악튜러스 뭐 이런 것들을 옛날부터 많이 했었고, 그 뒤에 나면 이스 이터널 뭐 이런 거 다 했죠. 이런 거 쭉 하면서 이제 예전에 이제 마메 시리즈, 그 다음에 우린 에뮬레이터 시대거든요. 이때 약간 그 자료에 약간 그 음지가 약간 흘러 넘치던 약간 이런 어떤 P2P 사이트들이 넘쳐 나오던 시절에 에뮬레이터가 많이 나가지고 마메 뭐 이런 에뮬레이터, VGA 이걸로 포켓몬이라 이런 거 다 했었지. 그때는 몰랐어, 어렸을 때는. 그냥 다 이걸로 한다니까 했었는데, 그 다음에 뭐 히어로즈 오브 더 마이트 앤 매직 이런 거 히어로즈 시리즈도 많이 했었고, 오락실 가서 격겜 많이 했고. 그러니까 저는 게임이 제 RPG여도 결국 우리가 로아를 하는 게 재밌어서 해야 되는데, 약간 무한 경쟁의 기존 RPG의 강박과 이 섀도우 복싱 때문에 일처럼 묶여있는 경우에서 얼른 나와야 돼. 일처럼 묶여있으면 퇴사합니다. RPG의 이 지루함을 얼른 덜어내셔야 돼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해도 재밌게 하지 않으면 어떤 게임도 이걸 해결해 줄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RPG의 지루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즘 RPG 게임이 뭐예요? 지금 여러분들 소름 돋는 분들이 있을걸? 그냥 어디 칼리나리에 대충 세워놓고 방송이나 보고 있겠지. 이거잖아요. 그럼 이때 다른 게임 하라고. 좀 딴 것도 좀 보고, 어? 아니면은 RPG 두 개 하는 것도 방법이야. 두세 개를 다 지키려고 하는 건 나를 포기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잘 생각하세요. 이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른 게임을 하는 부분들이 저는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서브 게임 많이 하세요. 이게 진짜 로아를 재밌게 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해. 제가 최근에 이제 몬스터 헌터 월드를 이제 입문을 했는데, 몬헌 월드가 되게 재밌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가디언 토벌의 되게 입체적인 또 그 부분을 또 이제 다른 전투를 이제 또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마 해외 게임 위쳐를 콜라보한 거로 봤을 때 다음 콜라보 그 선택지에서 몬스터 헌터는 굉장히 좀 이렇게 높은 후보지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있기는 한데, 매일 대충 하되 재밌게 할 수 있을 정도만 다른 것도 합니다. 근데 로아가 가장 좋아요. 그냥 안정감이 있고 그냥 재밌어요. 그리고 RPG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너무 너무 고마워. 그냥 이게 지금 서비스가 이렇게 되고 있다는 <laughs> 것만 해도 너무 많은 RPG가 있지만 되게 재밌게 했던 것 중에 뭐 프리스톤 테일, 스톤 에이지, 라그나로크, 아스가르드, 테일즈 위버, 다크에덴 하다 말았구나. 아이온도 진짜 재밌게 했었거든요. 어둠의 전설 뭐 이런 것들 사이사이 많아요. 뭐 그다음에 뭐 프리프 이런 것도 있고 뭐 뮤 뭐 이런 것들 다 뭐 찍먹하긴 했었지만 테라도 했었고. 그러니까 MMORPG를 이렇게 하면서도 환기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저는 간헐적으로 어머니에게 많이 혼났던 것 말고는 행복한 삶을 보냈습니다. 단 제가 RPG에서도 그렇고 본 게임에서 하는 여러가지 목표나 비전 뭐 이런 것들을 상실하거나 없다 하면은 저는 현타 없이 바로 접긴 해요. 제가 와우를 접을 때도 그랬어요. 아, 쟤 뭐 철새 저거 6개월 정도 있다 다음 시즌 나오면 오겠지. 아직도 이런 분들 많아요. 로아에서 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일단 이게 국산 RPG고, 그 다음에 제가 스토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스토리 볼륨에 대해서 이 그 시나리오를 쓰는 양반이 최소 20, 30년을 서비스한다고 포부를 해보는 바람에 일단 RPG 플레이를 어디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스토리는 다 봐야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건강하셔야 돼요, 강선이 형. 알겠죠? 그리고 눈에 띄지 마세요. 잘못하면 납치되니까 제 스토리를 좀 알아야 되거든요. 제 눈에 띄면 납치돼서 제 방이 하나 남아요. 거기서 군만두만 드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길 바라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로아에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거지, 게임을 하는 재미나 이런 것들은 다 다양하고 좋은 게임 많은 것 같아요, 찾아보면. 그래서 그런 게임들이 다 이제 병행됐을 때 좀 게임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를 이야기도 하고 좀 이렇게 토론도 좀 해보고, 저는 되게 이제 고마운 건 뭐냐면 제가 이런 부분에서 공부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었던 부분을 유튜브에 보면은 너무나 많은 채널들이 있잖아요. 다 되게 많잖아요. 스토리도 다른 뭐 GCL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많은 채널을 통해서 제가 이제 정보나 공부로도 간접 경험을 하지만 이제 이런 게임들을 같이 실제적으로 병행을 하면서 이제 쌓여가는 어떤 이 그 게임에 대한 이 그 생각들 이런 게 이제 좀 풍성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얘기도 많고 나눠보고 싶은 얘기도 많고, 그래서 이제 로아에서 일어나는 여러 되게 다양한 문제들은 해당 게임에서도 놀랍게도 시즌 1에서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로아에서 지금 하고 있는 RPG적인 고민들이 전 세계적으로 RPG 장르가 지금까지 개발이 되어 오면서 해왔던 고민들을 어쨌든 연속성 있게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결국 비슷한 방법으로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유저든 개발진이든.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한 걸음 나가는 게 이게 중요한 그런 부분에 이제 우리가 비슷하게 불타고 비슷하게 고민하는 거는 역시 비슷한 모양으로 게임이 가고 있지 않나 이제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서브 게임을 통해서 그런 경험치들을 같이 먹어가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작년에 했던 게임 중에 되게 재밌었던 게임은 그 It Takes Two라고 또 이제 그 2인이서 하는 되게 약간 좀 제가 작년에 했던 게임 중에 가장 신박한 게임이었거든요. 그게 그 스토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둘이서 하는 게임은 많았지만 뭔가 그렇게 좀 연결성 있는 그런 팀워크랑 스토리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게임을 되게 오랜만에 해봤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좀 시간 있을 때 많이 해보세요. 물론 이런 분들 있어요. 하루에 퇴근하고 와서 로아만 해도 시간이 없는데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그런 분들은 사실 로아만 해도 시간이 하지만 하루 종일 로아를 해도 재미가 없는 분들 있잖아. 일주일 내내 로아만 하고 막 할 것도 없고 하 로아 언제 나와 이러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다. 이 주제로 메모장을 급하게 갑자기 써봤는데 왜 이 이야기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서브 게임도 꼭 추천을 드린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박! 예, 여기까지. 네.